본격 영상에 앞서 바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본 내용 이어가자면 아이패드 정가가 부담스러우셨다면 지금 모델별로 할인된 가격에 구매 가능한 방법이 있습니다. 공식 reseller 경로라 정품이고 배송도 빠릅니다. 아이패드 프로 12.9 XDR 디스플레이의 장점은 영상 편집할 때 더 크게 느껴집니다. 색감, 밝기, 화질 모두 정말 좋고요. 작업용으로는 여전히 최고입니다. 하지만 휴대성이나 게임용으로는 11인치가 더 현실적이죠. 각자의 장점이 분명한 만큼 용도에 따라 고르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아이패드 할인, 생각보다 쉬운데 대부분 모르고 넘깁니다. 공식 인증된 판매처를 통해 카드사 할인까지 적용되면 최대 10%까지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어요. 구매처는 댓글란에 정리해 두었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하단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